K 민규, 우리 민큐님이고요. 십삼 조입니다. 십삼 조. 과연 어떤 선수들을 가지고 오셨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십삼 조 대한민국, 십삼 조 대한민국이요. 거기에 박지성 교불까지 해서 십삼 조입니다. 이십삼 토티 손흥민 오카에 엘에이치 차범근 금카, 그리고 박주영, 고정운, 유상철, 홍철, 김민재, 차두리, 김문환, 이범영까지. 음, 지금 이걸 보니까 내가 한, 한 달이나 두 달 전에 한번 팀평을 했었네요. <laughs> 팀평을 했었고, 어, 아버지와 아들과 코리안 트리티니, 음, 트리니티, 코리안 트리니티까지 가지고 오셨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 민큐님과 유료 시참 진행해보도록.